자, 2007학년도 6월 평가원 6월 23번 문제. 가수 관련된 문제지. 야, 은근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야. 은근 난이도가. 근데 막상 따라가 보면 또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니까 가수가 어쩐다고. 가수가 어떤 애 가수가 0이 돼. 그럼 가수가 0이면 지표만 남겠지. 지표는 다 정수 아니야. 이제 거기서 시작하는 거지. 근데 A는 1하고 10, B 1하고 10 나왔네. 근데 A 곱하기 B의 뭐 최대값 구하란 말이지. 자, 그럼 가봅시다. 자, 로그 A의 3승은 뭐야? 지표만 남는 거 아니야? 가수가 0이니까. 그럼 지표는 정수니까 M이라고 잡을까? 자, 로그 B의 5승이 얘도 지표만 나오니까 N이라고 잡을까? N? 그렇지. 가수는 빵이니까. 근데 잘 봐라. A가 1하고 10이야. B가 1하고 10이야. 근데 보니까 그러면 로그 A 값은 어떻게 되니? 로그 A 값은 어떻게 돼? 0하고 1 사이잖아. 그렇잖아. 로그 취하면 여기다가 봐. A가 1하고 10인데 여기다 양쪽 다 로그 취하면 로그 1은 뭐야? 로그 1은 빵이고 로그 10은 1이니까 로그 A는 1이 되는 거지. 그럼 마찬가지로 뭐야? 로그 B도 마찬가지 0하고 1 사이인 거지. 왜? 로그 B 그냥 B 자체가 1하고 10 사이니까. 됐어. 다 됐어. 자, 그럼 여기서 로그 A를 만들고 싶어. 그러면 뭐야? 3 내려가지. 3 로그 A는 M. 여기도 마찬가지야. 5 로그 B는 N. 그럼 로그 A는 어떻게 되냐? 로그 A는 3분의 M이지. 그 다음 로그 B는 어떻게 돼? 로그 B는 5분의 N이네. 됐네. 근데 A가 뭐야? 로그 A가 3분의 M이라며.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 이걸 쓰면 되잖아. 자, 3분의 M이 어디서, 에이, 3분의 M이 0하고 1 사이인 거지. 여기는 마찬가지로 로그 B가 5분의 N이니까 5분의 N이 뭐야? 0하고 1 사이인 거잖아. 근데 얘들아 여기서 M, N 얘들은 뭐야 지금? 얘 둘은 정수지, 정수. 자, 가수가 0인 애들은 그 값이 정수란 거에서 다 힌트가 있는 거야. 정수야, 정수. 오케이? 이게 정수야. 자, 그럼 계속 가봅시다. 근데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B 값이잖아. AB 알아야 되잖아. 근데 보니까 자, 3분의 M이 0하고 1 사이야. 그럼 M 값은 어떻게 나와? M은 0. 자, 3분의 M이 0하고 1 사이니까 양쪽에 3 곱하면 M은 어떻게 돼? 0부터 3 사이지. 0부터 3 사이인데 M은 뭐라 했지? 정수라 했지. 0하고 3 사이에 있는 정수는 뭐야? M은 1, 2 나오네. M 값은 뭐 나와? M 값은 1하고 2 나오고. 그러면 N 값은 자, 여기 마찬가지지. 5분의 N이 0하고 1 사이니까 N은 어떻게 돼? 0부터 5지? 근데 그러면 N 값은 뭐야? N 값은 1, 2, 뭐야? 3, 4가 되겠지? 됐어. 다 됐어. 자, 그럼 여기 좀 지워보고. 자, 마무리 지으러 갑시다. 다 됐어.
그러면 우리가 지금 AB 값 구하고 싶잖아. 근데 로그 A가 뭐야? 지금 로그 A가 3분의 M이니까 뭐 10 쳐 올라가지? 그럼 A는 어떻게 돼? 10의 3분의 M승이지. 그럼 B도 마찬가지잖아. 여기 10이 쳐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? 10의 5분의 N승이잖아. 근데 최대값 구하고 싶지? 그러면 A 곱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돼? A의 최대값 구하고 B의 최대값 구해서 곱하면 되잖아. 근데 M이 뭐야? 1하고 2지. 그러면 M이 1일 때가 더 크냐? 2일 때가 크냐? 2일 때가 더 크지. 2일 때가 더 크니까 A 값은 어떻게 돼? 10의 3분의 2승. 그렇지. B는 뭐야? 4 집어넣을 때가 제일 크지. 5분의 4가. 그럼 B 값은 어떻게 돼? 최대값 구하면 10의 5분의 4지. 얘 둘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다 됐네. 10의 3분의 2 곱하기 10의 뭐야? 5분의 4니까. 뭐 분모 통분하면 되겠지. 10의 15분의 얼마야? 예, 15분의 5, 10이지. 이거 더하기지. 지수의 성질상. 그 다음에 15분의 얼마야? 10이지. 간단하네. 답은 10에 15분의 22승이 되니? 그지? 그럼 뭐야? 여기서 P가 10이고, 그 15지? P가 15고 Q가 얼마야? 22니까 얘 두 더하면 얼마야? 37이 답이 나오죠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, 자, A 어떤 그 가수 문제에서 어떤 그 이렇게 영역이 주어지잖아. 이렇게 영역이 주어지면 항상 그 로그 값을 취해줘. 그거에 관련된 로그 값 취해줘서 로그 값 범위 구하고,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거는 뭐야? 가수가 0이면 어쩐다고? 지표만 남으니까 지표 얘들은 뭐가 된다고? 자, 정수가 된다는, 여기서 시작하면 돼. 이 문제 자체는 절대 난이도가 낮은 문제가 아니니까 이런 걸 통해서 아, 결국은 정수가 나오면 카운팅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구나. 그리고 AB 값 줘줬던 거는 로그의 값을 정할 수 있구나라는 걸 가지고 여러 번 반복해주면서 복습을 하면 될 문제야. 좋은 문제니까 꼭 복습하고 해. 절대 난이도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. 자, 이 문제 여기까지 합시다.